누가 나를 길치라였는가, 어? 이렇게 길을 잘 찾는데요. 좋습니다. 그럼 아까 그 오른쪽에 문 열었던 그 쇼컷으로 한번 내려가 보자. 아, 아, 맞네? 아, 그냥, 아, 그냥 왔네? 어, 미안. 어, 어. 어, 어. 괜찮아. 그냥 달려서 제끼면 돼요.
Oh, what is... Very well, let me...
어, 어.
Farewell.
너무 성급했군. 와, 두 개 모자라네. 아니, 코지 배웠네. 아이고, 코지 배우님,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일곱 번째 결제 문자 와서 깜짝 놀라버렸다잉.
아유. 아유, 나도 깜짝 놀라버렸네. 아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행복하시고요. 활짝 활짝. 고맙습니다.
Welcome, what is... Very well, let me...
근데 아까 그 혈석 업그레이드, 뭐야, 노가다 하는 장소는 이미 지난 건가요, 혹시? 뭔가 계속 모자르다, 몇 개씩. 이쯤 되면은 다 채웠겠지 했는데 또 두 개 모자라. 마음에 안 들어. 아까도 다섯 개를 채워야 되는데 세 개밖에 못 모아가지고 두 개 모자랐었는데 이번에도 두 개 모자라. 블본 재밌구만. 아, 맞다. 그래, 아까, 어, 아까 그 옷 입어달라 했는데 내가 깜빡했네. 이거 한번 입어봅시다. 룩 좀 보자. 어. 이거 신사 세트 한번 입어보자고. 오. 오, 야, 이것도 은근 느낌 있다. 이거 입을까? 이것도 멋있네. 능력, 능력치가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아, 사냥꾼보다 많이 안 좋네. 아니구나. 물리 데미지 컷이 높은 대신에, 어, 아니야, 그냥 사냥꾼 갑시다. 어. 아니요, 그 한 번에 들고 다닐 수 있는 거 이십 개가 끝이에요. 이십 개. 뭐지? 왜 옷이 그대로인 거 같지?
가자. 빤스런. 아까 그 총 쏘는 애는 다시 안 나오겠지? 내가 죽였으니까. 아, 여기 싫어. 우아하지 못해. 아. 그 나중에 뭐 카릴 문자인가 거기서 그 뭐야 수혈, 수혈액을 몇 개 더 들게 해주는 그 문자가 있던 것 같은데? 좋아, 여기였어. 한번 진행해 보자고. 어... 내가 아까 여기서 나왔고, 어? 저것도 안 먹었나? 아이 새끼들 시끄럽게. 시끄러워 시끄러워. 어? 야 잠깐만. 와, 두 개, 와. 개빡치네. 이거 두 개, 와. 얘 모자란 거 그 두 개, 와. 어? 저 보스인가? 아, 진짜 너무하잖아. 어? 잠깐만. 거기 아까 쇼컷이 일리 올라가서 내가 아까 쇼컷을 열었거든? 아니야, 여기 그냥 쇼컷이고 내려가서 그 옆에, 어. 여기, 아, 요 아랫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네, 맞네. 이 새끼들은 연기 속에 숨어 있더라고. 에이, 무섭냐? 나 불 있다? 어.
아니 아니야, 닥소랑 비슷해요. 닥소보다 쉽다는 느낌은 아니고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 이걸 더 어려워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닥소를 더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음, 저 두 마리 안 오는 게 좋은데. 에이 요. 엉덩이! 척추! 좋아, 여긴가? 뭔가 마을 같은데. 아까 이쪽에 갈 때도 뭐 등불 하나 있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럼 등불 나오면 거기서 업그레이드를 하면 되겠군. 이 문은 안 열린다에 제 손모가지를 겁니다. 당연하지. 어. 원래, 원래 이런 문은 소울류에선 절대 열리지 않아요. 어. 늑대 튀어나오는 건물로 올라가면 쇼컷입니다. 늑대 튀어나오는 건물? 늑대가 하나 튀어나온다는 소린가 그러면? 여기, 여기밖에 없는데. 그렇지. 어. 감사합니다. 졸라 놀랄 뻔했네요. 어. 어우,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알고도 놀랐다. 어. 이건 뭐예요? 이 야수, 야수 피해 환약 이건 뭐하는 아이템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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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아픈데? 저게 막 야수로 변해서 막 때리고 막 그런 건가? 아, 저거 먹고 후려치면 게이지가 올라간다고? 나한테 뭐 깎이는 건 없어요? 그냥, 그냥 데미지가 올라? 그러면 너무, 너무 오피템 아니야? 뭔가 나도 뭐가 깎일 것 같은데. 방어력이라든지 뭐가 깎이지 않아? 용채석? 그런 느낌인가? 이게 쇼컷인가? 이 위는 뭐지 그러면? 음, 아이템이군. 바라부시킷.
길을 모르겠땅. 아마 있을 거야. 그냥 생으로 딜을 올려주는 거면 너무 아닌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약간 인챈트 느낌으로 보스 속성에 따라서 뭐 야수 보스는 불에 약하면은 뭐 인간 보스는 야수에 약하고 막 이런 게 있나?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겠는데. 아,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예, 예. 더러워지. 저 아래에 있는 아이템은 일단 안 먹겠습니다. 갔다 오자. 이제 왠지 한 구간 지나면 보스가 나올 때가 됐어요. 슬슬. 다음 보스는 누구지? 어, 삼 단창. 혈석의 쌍둥이 파편이 이제 들어가네요. 그러면은 어... 총을 업그레이드, 총을 업그레이드? 총은 나중에 하고.
Welcome. What is? Very well. Farewell, good hunter.
근데 뭐야, 닥소에서도 막상 방패가 있어도 나 같은 경우에는 패링을 그렇게 쓰는 경우가 별로 없었어요.
Welcome. What is it?
뭐 피, 피브이피나 인간형 몹 잡을 때나 패링 쓰지 뭐.
Very well. Let me.
뭐 아니면 뭐 설리번이라든지 약간 그런 고정된 애들 잡는 거 아니면 뭐 굳이 뭐 옷을 좀 팔아서 이런 거 안, 안 쓰잖아, 그치?
Farewell, good hunt.
어.
Welcome. What? Very well. Let me.
Very well. 어...
Farewell.
좋아, 이렇게 하고 이제 막 이쯤, 아, 여기 아니구나. 어, 잘못 왔어. 안 돼. 안 돼. 이게 아니야. 저거 도끼는 좋나? 저것도 초반에 주던데. 일단 나는 톱단창이 너무 멋있게 생겨가지고 도끼를 안 하고 단창을 했는데, 저 도끼도 뭔가 되게 셀 것 같아요. 아, 아, 그 신부가 쓰던 게 저거야? 근데 아마 내가 쓰면 그런 기술 못 쓸걸? 쓸 수 있나? 똑같은 기술 쓰나? 원래 뭐야, 다크소울에서도 보스 아이템을 주긴 주는데 기술을 되게 일부밖에 못 쓰거든. 아, 다 써요? 쩌는데. 맞아, 이거 얻어야 돼. 루드비의 성검. 이거 어디서 얻어요? 나 이거, 아, 이거 얻어야 되는데. 이게 또 갓템이라고 그렇게, 어, 하나쯤은 꼭 서브 무기로 들고 있는 게 좋다 라고 하는 무기더라고. 여기서 아까 그 쇼컷이, 아, 다음 보스 잡으면 얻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근데 여기서, 아, 저 사다리로 올라가는 건가? 어? 아닌데? 사다리가 좀 먼데? 음, 뭐야, 그냥 계속 떨어지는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오, 횃불 좋은 거 나왔다. 바꾸자. 야수사냥의 횃불. 사다리는 안 보여. 그러니까 아예 다 내려가야 되나 보네. 길이 없어요. 그죠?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일리 내려가?
아, 잠깐만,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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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어진 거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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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요걸 통해서 일 층 바닥까지 가야 되는 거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여기고, 여기서 일단 아까 저쪽 앞쪽은 갔고 요쪽으로 안 갔어. 그래도 뭐 있나 본데? 슬슬 보스가 나올 때가 됐는데. 어. 음... 어? 여기 왠지 느낌이 보스다. 아, 맞네, 맞네. 보스네. 맞네요, 맞네요. 뭐야 이거. 어? 게이득? 아, 이게, 이게 부르는 거야? 아, 고대 사냥꾼. 야, 알프레드 착한 애네. 얘 안 불렀으면 또. 아, 좋네, 좋네. 알프레드 착하네. 좋아, 좋아. 개꿀. 아, 저 소환, 소환하면 개몽이. 아, 그래? 어차피 일만 있으면 된다며. 쟨가? 오, 포스 쩌는데. 프레도 들어왔니? 어. 가보자. 들어와. 휘굽냐. 아, 이게, 이게 말하는 휘굽냐 그거구나. 들어와봐. 알프레도! 출발해, 알프레도!
아, 알프레도 뭐하니? 알프레도! 프레도야, 알프레도야, 뭐하니? 어그로가 알프레도한테 끌려야 나한테 어그로가 끌리면 엔피씨를 부른 이유가 없지. 알프레도! 그렇지! 오, 빨라 빨라 빨라. 졸라 빠르네. 오, 오메 오메 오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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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이 녀석이 우리 알프레도를 빡쳤다. 알프레도 출발해! 알프레도 뭐하니? 나한테 어그로가 끌렸어야니. 알프레도! 알프레도 뭐하니? 알프레도 임마 구경만 하니? 어? 알프레도 임마. 와, 근데 왜 이렇게 안 달지 에너지가? 좋아 좋아. 자, 침착해 알프레도. 서둘 필요 없다고 알프레도. 와, 딜이 너무 안 박힌다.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왜 저래.
이 녀석이 우리 알프레도를. 프레도야, 프레도야, 뭐하니? 프레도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약 봐라, 약. 프레도, 약 봐라, 약 봐라. 이 새끼야, 일로와. 아! 아, 독 아프다. 이래서 해독제를 주는 거구만. 어, 얘 세네. 성배. 아, 우리 프레도 아주 바까. 야, 근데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냐? 내가 무기를 강화를 안 했나? 무기 강화가 덜 됐나? 왜 이렇게. 아이, 비열하다뇨. 이용할 건 이용하는 거. 그게 또 초회차예요. 지, 뭐야, 지식이죠, 지식. 따레레. 다른 건 없나? 얘가 이 게임의 군다라고? 그렇게 호구는 아니었는데? 느낌이? 패링이 잘 돼요? 어? 야, 인형 가출했어. 얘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야, 얘 가출했어. 야, 내 레벨업. 어? 아이고, 파이어볼러님 감사합니다. 야, 근데 얘 어디 갔냐? 지금. 와, 뭐하냐, 너.
Welcome home. What is it you?
아, 움직이네.
Very well, let me.
어. 움직이기도 하는구만. 내가 약간 딜이 약한 것 같아, 지금.
Farewell, good hunter. May you find.
Good hunter, good hunter. 어, 없네. 그러면은 일단은 무기 수리를 좀 하고, 쌍둥이 혈석은 아직 없는 거잖아. 이제 내가 성검 얻을 수 있는 건가? 어, 혈정석을 하나 더 박을 수 있겠는데? 물리 공격력 상승 하나 더. 타격 공격력, 타격 공격력은 뭐지? 그냥 물리 컷. 물리, 물리로 하자. 물리로 하고. 뭐야 이거? 아, 들어간 거구나. 성당 구역에서 오른쪽 문 열려있는데 거기서, 아, 그래요? 좋아. 성당 구역 여기 고! 타격이 휘두르는 거. 근데 보통 뭐냐 이거 톱단창 같은 경우에는 다 휘둘러서 패잖아. 아, 찌르기랑 구분이 되는구나. 근데 내가 쓰는 무기는 찌르기가 없어. 근데 막 그런 기분이 있어요. 막 블본하다 보면은 닥소가 하고 싶고, 닥소하다 보면 블본하고 싶고 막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오른쪽 문이 열려 있다고? 설마 이거임? 여긴가? 오, 이거 같은데? 오, 미친! 아, 유치광이야. 깜짝 놀랐네. 어이, 깜짝이야. 할배, 놀랐잖아. 미믹이 없대요, 블본에는. 안심하고 열겠습니다. 성찬식. 사람 이름 같은데? 성찬식. 뭔가 반에 하나씩 이, 있을 것 같은 이름인데.